아, 이거 엘더베리 작년 봄에 심어 놓은 건데, 작년 봄에 이렇게 뿌리 줄기에 심어 놓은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렇게 많이 컸어.
음.
얘네들이 막
이거 잘라서 꽂으면 안 크죠?
뿌리로 번식이 잘 되죠. 뿌리 캐보면 알겠지만
예. 그냥 요 나 저기 그 줄기에서는 뿌리 안 생겨요? 담가 놓으면?
그건 안 해봤는데 뿌리를 워낙 번식이 잘 되니까 얘는 좀 몇 포기만 심어놔도
예. 음. 예.
키가 나보다 큰데?
굉장히 번식이 잘 돼요.
그냥 지네가 번식하는 거죠?
키가 나보다 커.
번식 일부러 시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이제 캐보면 알지 어떻게 하는 건지.
음. 음.
싹이 벌써 나왔어요. 빨갛게.
그러게.
애들이 좀 다른 그 식물에 비해서 좀 빨리 나와.
음. 우리 블랙 엘더베리 심은 거는 안 커.
이거 봐. 이거 지금 여기
뿌리가 이어졌었네.
우리 땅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여기 봐봐요. 이게 벌써 이렇게 싹이 나오는 거야.
예.
응.
다른 나무들은 지금 싹 나올 생각도 안 하잖아.
예. 아니, 작년, 재작년에지. 재작년에 그때 좋아가서 몇 캔 거 그거 심었어야 되는데 내가 모르고.
응. 바로 안 심었구나.
여기에 작년에 이거 뿌리를 심어 놓은 거야, 여기 이렇게.
예.
근데 이렇게 큰 거고,
예.
여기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우리가 땅 속에 들어있으니까 뿌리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보면은 두 종류가 있잖아.
예. 예.
얘 가느다란 실뿌리가 있고 굵은 뿌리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실제로 얘 굵은 애는 뿌리가 아니라 줄기야.
예. 음.
뿌리 줄기.
예, 예.
아까 산에서 설명했듯이 얘네들은 한문으로 얘기하면 뿌리 근자 줄기 경자 써갖고 근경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땅 속에 들어있는 줄기란 뜻이야.
음. 예.
그러니까 줄기라고 하는 게 반드시 마디가 있으면 줄기라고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예.
얘도 보면 마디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음.
이게 하얀 데가?
여기에 이거 요 뿌리 나온 데가 마디야.
예.
음.
그러니까 마디에서 뿌리도 나오고 새 순도 나와요.
음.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에 그 새로운 싹이 틀려고 하는 거야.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번식이 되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 알겠다.
음.
여기도 나오나?
여기 나온 거 하얀 거 나온 거 뭐예요? 뿌리에서 나온 거 아니야?
여기. 자,
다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렇지.
응.
산에서 캐는데, 우리가 접골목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음. 예.
말오줌대가 있고 엘더베리가 있는데, 엘더베리는 이게 서양 미국에서 들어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흔하지는 않은데 산에.
예.
있는 산에만 있어.
아까 거기서 산에서 봤던 그거는 이거 아니죠?
말오줌 때.
근데 흔하지는 않아.
달라요.
응. 아까 산에서 봤던 건 이거 아니야.
그건 말오줌 때.
가로등대가 뭐지? 그거 그냥 접골목이야?
그, 그거를,
그냥 이게 접골목이라고 부르는 거는 생약 이름을 접골목이라고 부르고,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 식물 이름을 말오줌 때, 엘더베리 이런 애들을 우리가 접골목이라고 부르는 거야.
응.
뿌리가 잘 가져갔네.
이게 지금
그럼 얘네도 뿌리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면 지금 여기 남아있는 뿌리에서 또 싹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또 싹이 나오죠.
오,
그냥 보면 이렇게 굵은 애들은 새로운 싹이 나올 확률이 높은 애들이야.
네. 음,
이게 이제 가다가 그 햇볕을 많이 받거나 그러면 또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싹이 나와요.
음,
여기도 지금 싹 나오려고 하는 애야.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애들도 보면 굉장히 여기 싹이 또 이렇게 나오잖아.
예, 예.
땅속에 나오잖아. 얘네들은 이렇게 몇 개만 심어놓으면 번식이 잘 된다는 뜻이야.
음. 아, 살려야 되는데.
여기 봐봐봐.
오늘, 요번에 심으면 살 거예요.
응.
이 뿌리에서, 뿌리, 그냥 쭉 줄기에서 싹이 나온 거잖아.
예, 아, 예, 예,
얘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많이 번식을 한다는 거죠. 그냥 심어놔도 번식이 잘 되고, 우리가 그냥 요거를 잘라서 심어놔도 번식이 잘 되고.
예. 음,
얘네들은 그 말오줌 때보다 훨씬 번식이 잘 돼.
예,
이 그 엘더베리는. 근데 말오줌 때는 봄에 이렇게 싹이 나오면서 꽃눈을 같이, 꽃이 같이 나오고, 꽃눈이 그러니까 지난 여름에서 가을에 분화가 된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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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엘더베리는 한참 요게 그 새순이 나와가지고 그때 꽃이 나와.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한 5월달 지나 6월달쯤 꽃이 피더라고요. 근데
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말오줌 때는 4월달에 이미 꽃이 펴.
예,
이게 싹이 나오면서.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훨씬 일찍, 그러니까 뭐랄까, 그 말오줌 때가 빨리 나와서 빨리 꽃이 펴서 열매 열 때 얘네들은 그때 비로소 꽃이 펴.
음, 예, 음,
그러니까 말오줌 때는 6월 중순, 6월 말, 7월 쭉 그때쯤 되면 그 인삼 열매처럼 빨갛게 익어요.
음.
근데 얘는 조금 더디 있는데.
그 열매로도 싹이 나요?
그렇죠. 열매를 번식하지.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새들이 먹고 뭘 날라가서 또 그 배설해 놓으면 거기서 또 나는 거예요.
음, 음.
여기 뭐 이만큼만 몇 개만 캐도 굉장히 번식이 잘 될 거야.
아싸.
잠깐만, 여기 애기 조금 이따 캐고, 여기 지금 싹이 많이 나오네.
<laughs>
예, 다르게.
여기 보면 여기 저쪽
음,
많이 컸다.
보면은 뭐 여기 여러 가지 식물 있을 거야.
음,
여기 저기다. 비오줌풀. 싹 나왔네. 저기. 빨갛게 된 거.
음, 음.
여기 지오줌풀 나오네.
지오줌풀. 풀 걷으시, 여기, 풀 걷으시니까 다 나오네.
얘가 여기다가 우리가 지오줌풀을 심어놨거든.
예.
음,
얘 여기 지금, 여기 삐뚤삐뚤 나오는 것도 있죠. 빨갛게 나온 애들.
예, 예, 예.
얘들이 지금 추워서 이런 거야.
원래 녹색인데,
음, 예.
추워서 이제 추위에 견디느냐고 색깔이 바뀐 거고, 그러니까 얘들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오는 거야.
음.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덮어놓은 거예요?
아니,
아니요, 풀이야.
아, 예, 예,
풀 났던 건데, 얘들 이 실초, 얘들도 이제 그 지하경계, 얘들도 뿌리 줄기로 번식을 하는데, 얘네들은 나물로도 먹을 수 있고, 또 차로도 마실 수 있는데, 얘네들은 그 뭐야, 불면증, 우울증, 뭐 이런 신경 안정제야.
예, 예, 음,
그래 굉장히 얘네들은 그런 쪽으로 이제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뭐 신경도 많이 쓰고 복잡한 세상에, 경쟁 세상에 살다 보니까 그런 우울증이나 불면증 이런 게 걸려갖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얘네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그걸 그 잡아주는 애들인데, 이제 나무로 치면은 자귀나무, 합환피, 이 자귀나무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얘네들도 굉장히 그런 쪽에 좋은데, 문제는 애들이 흔치가 않아.
음, 음,
막 여기저기 있는 애들은 아니야.
음,
그래서 좀 애들은 좀 재배할 필요가 있기도 하고, 뭐 약간 흑살이 좋기만 하면 굉장히 그 많이 번식이 돼요.
음.
잘 번식이 되고.
여기 걷어쳐보면 막 있을 거야.
문 열렸어요?
저쪽에 한번 가보자.
집에 문 열렸어?